지난해 여름 수도권에 쏟아진 폭우로 수많은 반지하방이 빗물에 잠겼습니다.
아니, 차다 보니까 물이 찼어요. 그래갖고 이제 막 퍼, 퍼내고 그랬어요.
빗물은 순식간에 어른 무릎 높이까지 차올랐습니다.
다 되지. 여기까지 물이 여기까지 차고.
지금 물이 빠져서 그렇지 완전히 잠겨서 여기도 그- 여기 어린애들이 있었는데 어린애들 있잖아요.
예, 물. 물. 예. 예, 은혜도 다 이층을 다 대피 다시고.
큰일 날 뻔했다.
예.
참변도 있었습니다. 서울에서는 반지하 주택에 살던 일가족 세 명이 침수된 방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숨졌습니다. 반지하 주택은 건물 구조상 대피가 어렵습니다. 물의 압력 때문에 현관문이 열리지 않으면 창문으로 대피해야 하지만 방범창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때문에 무엇보다 빠르게 대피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수구가 역류하거나 빗물이 유입되면 가장 먼저 전기 전원을 차단하고 빗물이 종아리 위로 차오르기 전에 탈출해야 합니다. 슬리퍼나 하이힐, 장화를 신었다면 계단에서는 맨발로 탈출하는 게 더 안전합니다.
물이 빠져나가기 어려워 침수되기 쉽고 또한 출입구도 좁아요. 그래서 대피에도 용이하지 않습니다. 지하 공간에 물건을 높은 곳에 옮기시고 이제 집중호우가 왔다 이러면은 어, 지하 공간을 즉시 대피하시고.
지하주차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하주차장 경사로를 따라 빗물이 들어오면 차량은 수압 때문에 지상으로 올라가는 게 어렵습니다. 지하주차장 바닥에 빗물이 차오르기 시작하면 차량은 두고 대피해야 합니다. 빗물이 유입되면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지하주차장 천장까지 수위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대피도 중요하지만 차량을 확인하려고 주차장에 들어가서도 안 되는 이유입니다. 지난해 경북 포항에서는 아파트 지하주차장이 물에 잠겨 차를 빼러 갔던 주민 일곱 명이 안타까운 목숨을 잃었습니다. 헬로tv뉴스 이세진입니다.